그러면 이제 여자부 K스타 팀으로 넘어가 보시죠.
네, 감독부터 살펴볼까요?
네.
여자부 K스타는 감독 투표 상황 접전입니다.
아, 이정철 감독과 차상현 감독 지금 모르겠는데요, 이 정도면요?
네, 표 차이가 크지 않고요.
예.
또 한 가지 좀 안타까운 소식은 지난해 인기 감독이었던 서남훈 감독이 최하위입니다.
예. 역시 팀 성적과 좀 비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래서 공격수 살펴볼까요?
자, 예. 아, K스타 팀의 지금 IBK 기업은행 김희진 선수가 원탑으로 치고 올라가는 가운데 고예림 선수와 지금 2강 체제를 만들 것 같기도 하네요.
네. 네, 하지만 얄레나 선수와의 표 차이가 지금 상황에서 1000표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얄레나 선수도 예쁘잖아요. 또 올스타전에서 얼마나 예뻤습니까?
그러니까요. 미스 오레곤. 예.
그렇기 때문에 팬들이 기대하는 바가 큰 것 같은데 그 뒤를 잇고 있는 강소휘 선수도 만만치 않아요.
예. 센터 쪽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네, 먼저 IBK 기업은행의 김수지 선수가 독보적인 흐름으로 지금 득표 1위에 올라 있고요.
예. 네.
이어서 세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터는 집안 싸움이 됐어요.
아, 그러니까요. 지금으로 봐서는 100표 차 정도밖에 안 나요.
또, 네?
예.
와, 이거 정말 모르겠는데요.
하지만 이 100표 차는 실시간으로 계속 바뀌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보고 있을 때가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고은 선수와 염혜선 선수가 정말 접전에 초접전에 초초초 초접전을 지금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리베로 마지막 분야네요.
네, 리베로에서 득표 1위는 GS칼텍스의 나현정 선수인데 표 차이가 커요.
예. 아, 그 뒤를 잇고 있는 IBK 기업은행의 김혜선 리베로가 따라붙기에는 조금 역부족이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자부 K스타 팀을 한번 좀 압축을 해보면 앞서 남자부 K스타 팀에서는 현대캐피탈이 그랬듯이 여자부 K스타 팀은 역시 IBK 기업은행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정철 감독을 필두로 IBK 기업은행이 상당히 높은 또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하지만 아직도 감독은 또 결정되지 않았잖아요.
예. 그렇죠.
이건 역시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